부산지역 장애인복지관 연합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배리어프리를 걷는다. 모두를 위한 한 걸음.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. 다 함께 시작해볼까요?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 배리어프리를 걷는다. 모두를 위한 한 걸음. 무장애길, 걷기 좋은 길. 언제 어디서나 내가 정하는 사 점 이 킬로미터 걷기. 미션 완료 후 에스엔에스 인증하면 경품 추첨 기회까지. 이십이 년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 해시태그는 필수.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펼쳐지는 이십이 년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. 사월 십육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이 주간의 레이스. 배리어프리를 걷는다. 모두를 위한 한 걸음. 네이버의 제구 회 담쟁이 랜선 걷기 대회를 검색하세요.